자, 이제 차량을 한번 보러 갈까요? 자, 보면은 차대 번호 769205 203. 보면은 여기 보면 769203.
아, 네.
네, 차량 정확하게 잘 들어온 거고, 이제 승우님 차량. 네. 자, 안녕하세요. 이제 여러분들의 신차 상담 열심히 도와드리고 있는 <laughs> 차량 주치 <laughs> 김 실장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 대전에서부터 친구 따라 같이 김 실장을 만나서 계약한 우리 두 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연락 주셨던 분이 전상우님이셨잖아요.
네.
그죠? 어떻게 유튜브 보고 연락 주신 거예요?
네, 처음에 차 많이 보다가 김 실장님 아반떼 견적 내주는 거 처음 봤는데 정말 여러 가지 잘 알려주시고 되게 뭔가 이끌리는 인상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유튜브 다 찾아보고.
카페도 보셨어요?
네, 카페도 많이 봤어요.
카페도 도움이 좀 됐어요? 후기들 많잖아요?
네, 후기도 보고 그거 많이 봤어요. 김 실장님 이제 그날그날 업무일지 어떤 게 있나 이러고 보고 그렇게 해서 바로
아, 업무일지. 네. 근데 친구분은 어떻게 하다가 같이 되신 거예요?
제가 같이.
그냥 같이 하자고?
저는 이제 저희 둘이 시기가 서로 차를 원하는 시기가 비슷했었는데, 저는 이제 중고차 쪽을 보고 있었는데 이 친구가 굉장히 좋은 유튜브가 있다. 너도 보고 생각 있으면 같이 하자. 그래서 저도 찾아보게 됐는데 이제 실장님을 통해서 장기렌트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되고 뭔가 같이 하면 딱 괜찮을 것 같다.
네.
그래서 같이 해서 진행하게 됐어요.
오늘 완전 딱 유튜브 각이었습니다. <laughs> 여기서 같이 올라와갖고 합리적으로 잘 선택하셨다 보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한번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 앞으로 계약하는 기간 동안 혹은 그 이상 언제든지 차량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 사고가 나셨든 뭐 혹은 뭐 뭔가 이상하든 차 관련된 건 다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 번씩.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살짝 한번 좀 구경 좀 하시다가 물어볼 거 있으시면 제가 안에 있을 테니까 한번 물어보시고 그랬어요. 천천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가자.
20 minutes later.
오! 와! 와, 와, 와!
오, 조심, 조심, 손 있죠, 손 있죠.
자, 지금 이제 3스텝 컴파운드 하나 걸고 대결 시작합니다.
컴파운드 하지 말고. 저 뭐냐.
슬로우 체인.
뭐 있지?
김서림 방지 비싼 거 있어.
김서림 방지?
네. 레인 오케이, 레인 오케이.
이기면 2만 원씩 주유비.
오, 이기면 2만 원씩 주유비.
얘 지면 받은 컴파운드 받아.
<laughs> 자, 주유비 2만 원씩 가는 거예요. 자, 서브권부터.
뭐야 이거?
긴장했어, 긴장했어.
야, 예능을 알아.
긴장했어.
야, 감 잡으셨어. 이수환님 감 잡으셨어.
주유비가 걸려있다.
와!
서브권 3개.
아, 3개요?
3개.
1대1입니다.
어떡할 거야?
2대1.
아니지, 3개니까.
2대1.
아, 2대1이구나.
2대1로 가죠.
숫자 약해요, 저.
자, 저희 참고로 천장 맞고 들어와도 인정이에요, 저희.
아, 진짜요?
네, 오토브라더스 룰입니다.
2대2.
오토브라더스 룰.
3대2.
방어만 해야겠다. 공격만 안 해도.
야, 팽팽한데. 오!
4대3.
야, 팽팽하다.
4대3.
5대3.
주유비 2만 원이다, 승훈아 기다려라.
그렇지!
주유비 2만 원이다, 승훈아 기다려라.
방심하지 마, 이 새끼야. 오래 기다려야 돼.
5대4.
방심하고 있네, 이거.
5대5.
노려보고 노려보고 있어.
5대5.
너 지금 여기
5대5. 8대9?
네.
제가 9예요? 12점이었죠?
졌어, 졌어, 졌어.
아니야, 아직 나에게는 두 번의 기회가 남았어.
너 이순신인 줄. <laughs>
조용아, 잠깐만.
와!
어떻게 이거, 아, 죄송해요. 아.
아직 모릅니다.
끝!
이겼어요? 이겨버리면 어떡해요? 아이.
지게요, 이거. 스포츠는 이거 정신 스포츠. 또 이길 수 있는 사람.
지금 차에다 몰래 돈 넣어주고 왔어요. 기름까지. <laughs> 우리 여기 저기 컵 홀더에다가. 네. 대전에서부터 오셨다는데 그래도 기름값이라도 좀 줘야죠. <laughs> 우리 이렇게 우리 친구 따라 김 실장 찾아왔습니다. 찾아오셔서 열심히 저희가 상담해드렸고, 그래서 이제 두 분 같이 차량 인도해드렸는데요. 제가 이렇게 친구 따라서 같이 올 수 있을 정도로 참 포근한 인상이 아닌가, 좋은 상담이 <laughs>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여러분도 이렇게 장기렌트 진행하시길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영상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네이버 카페 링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계약하신 고객의 솔직한 후기들을 확인해보세요. 장기렌트 궁금하신 점 많으실 텐데요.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누르시면 저 김 실장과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신차 상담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 주치의 김 실장이었습니다. 아, 오랜만에 이거 할까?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